신약이나 새로운 화장품을 만들 때는 기본적으로 사람에게 효과적으로 작용할지, 부작용은 없을지와 같은 테스트를 위해 임상시험을 진행한다. 하지만 신약을 개발하자마자 사람에게 바로 시험해보면 위험하니 임상시험에 앞서 동물에게 테스트해보는 동물실험을 꼭 거쳐왔다. 이와 같은 이유로 동물실험은 미국 보건복지부 산하 미국 식품의약국의 식품의약품 화장품법에도 의무 규정으로도 자리잡고 있었다. 하지만 에프디에이에서 최근 팔십 년 만에 해당 의무 규정을 없앴다. 왜 에프디에이는 팔십 년간 이어진 동물 실험을 의무 규정에서 뺀 것일까? 기본적으로 동물 실험에는 실험간 발생할 수 있는 고통에 대한 등급을 에이등급에서부터 이등급까지 나눈다. 그중 이 등급은 극심한 고통이나 억압 또는 회피할 수 없는 스트레스를 동반하는 실험 등급인데, 참고로 우리나라에서 동물 실험에 쓰인 동물이 사십사 퍼센트가 이 등급 실험에 동원되었다. 이와 같은 실태가 세간에 알려지자 동물보호단체를 중심으로 동물 실험에 반대하는 목소리가 커져갔다. 이에 더해 실효성에 대한 의문도 제기되었다. 동물 실험을 마치고 다음 단계인 임상시험까지 넘어간 신약 열 개 중 아홉 개가량이 임상시험의 벽을 넘지 못했기 때문이다. 마지막으로 동물 실험을 대체할 만한 기술적 발전이 이루어졌기 때문이다. 아직 완전 대체는 어렵지만 직접 성분을 넣어 확인하는 세포 기반 분석법, 전자회로칩 위에 세포를 배양한 후 테스트하는 조직칩 활용법, 에이아이를 통한 영향을 예측하는 컴퓨터 모델링, 줄기세포로 장기 구조를 삼 차원으로 만들 수 있는 바이오 프린팅을 활용한 방법 등이 거론되고 있다. 이와 같은 이유들로 오랜 기간 진행되어 오던 동물실험 의무 조항은 폐지가 된 것이다.